Yeah, our trees, our garden mango.
It is papaya?
Papaya.
아, good.
Cool.
이거는 수박 같은데 이쪽 나라는 끝이 이렇게 하얗게 하얀색까지 다 먹는가 봅니다. 음, 끝부분을 씁니다. 음. 이것은 망고. 음, 망고는 맛있습니다. 망고 한 번에 다 먹기. 음, 망고 한 번에 많이 먹기. 음. 우리나라는 좀 길고 큰 바나나인데 이 나라에는 굉장히 크기가, 어, 작고 짧은, 어, 바나나입니다. 과연 어떤 맛일지 한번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바나나 맛이는 바나나 맛인데 좀 더 맛이 쓴 맛이 더 강한 것 같습니다. 오늘 시리기야 있는 쪽으로 가서 그쪽에 논습지랑 호수 주변에 가서 이제 어떤 종들이 나오는지 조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시리기야에 가서 키안왈라 호수 인근과 논습지 주변을 중점적으로 조사를 할 예정이고요. 다음 날에는 시리기야 호수와 주변 정글지대를 중점적으로 조사를 하고 캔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무사히 시기리야에 도착했습니다. 제 뒤로 코끼리 한 마리가 지나갔습니다. 사람이 코끼리를 타고 지나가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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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굉장히 어, 신기한 어, 모습인 것 같습니다. 아, 짜잔. 드르르르르 드르르르 드르. 문이 잘 안 열리고. 자, 어제 <laughs> 묵었던 쓰리 엘레펀트 홀리데이 인보다는 확실히 좀 퀄리티가 어, 떨어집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 훌륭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종종 야외에서 해먹, 해묵 같은 데서 이렇게 잠도 자기도 했고, 근데 여기는 실내지 않습니까? 실내. 그러니까 실내니까 그래도 훨씬 더 쾌적한 환경에서 한 이틀 정도 여기서 묵을 예정입니다. 우선 오늘은 키안왈라 호수 주변과 그리고 논습지 주변에서 조사를 할 예정이고요. 그럼 슬슬 한번 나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는 도중에 코끼리가 수영을 하고 있네요. 중간중간 이렇게 수로들이 많이 있네요. 음. 여러분, 드디어 논습지에 도착했습니다. 이쪽은 필지 각각의 하나하나 규모가 어제 갔던 데보다는 조금 더 크고요. 어, 주변에 나무들도 좀 있어서 나무 주변을 좀 유심히 살펴봐야 될 것 같고, 어, 수자원은 그렇게 풍부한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이쪽 지역은 주간은 괜찮은데 야간에는 코끼리들, 그러니까 야생 코끼리들이 좀 많이 다닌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어, 위험할 수도 있다는데 그래도 한번 야간 조사를 여기까지 왔는데 안 할 수는 없죠. 우선 논습지가 굉장히 마음을 편안하게 합니다. 아, 여러분, 제가 드디어 이 논습지 주변에서 모니터를 찾은 것 같습니다. 저 녀석 저쪽으로 도망가고 있는데 살살 살금살금 조용히 찾아가서 자, 영상만 찍고 가야겠습니다. 아니, 논습지에 모니터가 있다니 이럴 수가. 좋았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보이시나요? 대박 사건. 어, 벵갈 모니터로 보입니다. 스리랑카에는 water monitor랑 벵갈 모니터 이렇게 두 종이 서식하고 있는데, 일단 water monitor는 크기가 대략 한 이 미터 정도로 굉장히 큰데, 어, 이 벵갈 모니터는 일 미터 오십 정도로 water monitor보단 크기가 좀 더 작고요. 등면의 무늬도 좀 차이가 납니다. water monitor는 주로 흑색을 띠고 하얀색의 이 원무늬들이, 어, 산재되어 있지만, 이 벵갈 모니터는 그런 무늬가 없고 이 혓바닥의 색상이 굉장히 화려하다는 게 이 벵갈 모니터의 특징입니다. 모니터에 속한 모든 종들은 기본적으로 사이테스 국제적 멸종 위기종입니다. 우리 지난번에 봤던 맹그로브 모니터를 포함해서 벵갈 모니터, water monitor 등, 어, 기본적으로 이 모니터 종류는 함부로 잡지 말자, 잊지 말자. 어, 이런 논습지에 이 모니터가 있을 줄 꿈에도 몰랐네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상상도 못할 일이죠. 하지만 여긴 스리랑카입니다. 스리랑카에선 가능한데요. 야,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형태 보시면 굉장히 아름답고요. 여러분, 드디어 오늘의 목적지 카얀 왈라 호수에 도착했습니다. 야, 여기에서 코끼리가 수영을 하는 건가?
아무튼 저는 뱀과 개구리를 찾으러 왔으니까 뱀 개구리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이렇게 날이 어, 햇빛이 많이 드는 날에는 도마뱀들, 모니터도 마찬가지고 어, lizard 종이 굉장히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또 호수를 선호하는 간혹 운이 좋게 거북류들이 확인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종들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느느느느느 느느느 느느느느느느느. 방금 소리 들으셨어요? 아, 제 발 소리였구나. 가끔 이렇게 도마뱀들이 사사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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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소리를 내면서 도망을 갈 때가 있는데, 그때 소리를 잘 듣고 시야를 잘 판단해 가지고 그 친구를 쫓아다, 쫓아가야 됩니다. 어, 한순간이라도 어, 다른 데에 집중을 했다가는 어, 이 친구를 놓치기 때문에 이런 바스락바스락 거리는 소리도 어, 굉장히 조사할 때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이런 데 있을 만도 한데 안 보이네요. 의외로 논습지에선 나오고 이렇게 나올 만한 곳에는 안 보이고 말이죠. 희한하단 말이지. 어, 파충류들이 굉장히 선호할 만한 지역을 확인했습니다. 도마뱀들이나 뱀들은 이런 바위에 올라와서 일광욕을 하는 걸 굉장히 선호합니다. 한번 도마뱀이 있는지 아니면 뱀이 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슥 스슥. 어, 저기 있다. 내 말이 맛집이. 스슥스슥 소리나. 저 바위로 올라와라. 도마뱀 한 마리가 지금 왔다 갔다 하는데 스킹크 종류인 것 같습니다. 도마뱀과 같은 분류체계에 속해 있는 종이고 등면 비늘이 굉장히 매끈매끈합니다. 그래서 예전에 우리나라에서도 매끈 도마뱀이라고 불려졌는데, 여기에 지금 굉장히 많은 skink가 이 바위 위와 주변 풀숲에 은신을 해 있는데요. 아무래도 제가 있는 걸 감지해서 지금 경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지금 대부분 바위로 되어 있어서 아마 낮에 이 달구어진 온도 때문에 밤에도 되게 따뜻해서 파충류들이 이곳을 찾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밤에 다시 한번 이쪽으로 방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시 숙소로 가려고 합니다. 어? 아, 너무 힘들어.